끝까지 잘 부르셨어요. 근데 그 중간에 그 저 멀리 숲 사이로, 자, 이 부분에서 앞에보다 갑자기 소리를 두껍게 내셨거든요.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내셨겠지만은 보통 우리가 성악적인 소리, 자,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. 자, 저 멀리 숲 사이로 내 마음 달려가나. 자, 이 소리는 너무 제가 좀 막 불렀네요. 그러면 조금 더 이런 느낌이지만은 조금 더 성악적인 느낌으로 부르면은 저 멀리 숲 사이로 내 마음 달려가나, 이렇게 불렀죠. 그러면은 성악적인 소리로 느껴질 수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소리가 너무 생소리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런 피드백을 들으면은 내 소리가 좀 너무 가요 같은가 라는 생각으로 어떤 분들은 또
저 멀리 숲 사이로 내 마음 달려가노.
자, 이렇게 불러서 소리의 질감이 굉장히 성악적인 느낌이 나게 부르실 수도 있겠죠. 자, 이거는 그래도 호흡을 좀 쓴 편인데, 만약에 성대에 힘을 주고 소리를 성악적으로 내는데 만약에 호흡이 잘 안 써진다 그러면은 소리가 안으로 당겨질 거예요.
저 멀리 숲 사이로 내 마음 달려가노.
네. 예시를 듣는 게 참 어렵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강조하듯이 이 코맹맹이의 느낌으로 위에 소리를 울리면요, 아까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성악적인 소리의 울림, 그 성격, 그 어의 소리가 숨이 지나가서 요 앞쪽에 생기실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코맹맹이는 이 코 쪽에, 그러니까 약간 코로 숨을 안 쉬고 입으로 숨을 쉬는 느낌으로 위에 어떠한 압력이 형성되는데요. 그 압력 위치에다가 숨을 때린다고 제가 표현하겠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약간
저 멀리 숲 사이로 내 마음 달려가라,
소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있죠. 제가 아무래도 예시를 들어도 전 이쪽을 쓰니까 아무래도 이쪽 소리가 조금 더 잘 울릴 텐데, 제가 이 세 가지로 지금 예시를 드렸습니다. 한 개는 저 멀리 숲 사이로 내 마음 달려가나. 호흡은 제가 계속 썼습니다. 자, 두 번째, 성대 힘을 주고 부를 텐데요. 소리가 좀 더 이쪽에 있겠죠. 하지만 호흡을 짜서 똑같은 조건으로 제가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멀리 숲 사이로 내 마음 달려가노.
네, 똑같이 호흡을 당겼고요. 이번에는 이제 제가 주로 설명드리는 이 코맹맹이 느낌으로 똑같은 호흡을 쓰면서 해보겠습니다.
저 멀리 숲 사이로 내 마음 달려가나.
위쪽으로. 그러면 조금 더 그 다음이
아, 겨울새 보이지 않고 흰 여운만 남아있다오.
소리를 조금 더 보내는데 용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숨을 항상 많이 쉬고 호흡을 고음에서 짜고, 그 다음에 그 짠 숨들이 이쪽 안면 부비동 그 비강공명 쪽을 이렇게 지나가서 울리는 것이 목의 데미지를 조금 더 덜 하고요. 소리가 이렇게 홀딩되는 느낌을 덜하는 그 느낌을 조금만 더 의식하시면서 불러보시면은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